양띠한테 귀인이 돼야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무조건 도와주게 돼 있고, 양띠는 고개를 까우뚱 까우뚱 하면 말띠는 정답을 바로 찾아서 자, 이거 먹고 살아 하고 주는 거야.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감독님, 반갑습니다. <laughs> 딸랑, 네, 딸랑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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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딸랑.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는 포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이번에 우리 양띠분들 기다리고 계신데요.
양띠.
음.
보니까 양띠들이 올부터 형편이 쫙 피는 운이니까 잘 해보세요.
어,
근데 양띠는 말띠를 만나야만이 내가 운수대통.
아, 아,
그리고 휴지도 안 되고 코 보는 형국. 보니까 이렇게 말띠들은 작업량이 올해 많아요. 작업량이 뭐냐면 일이 좀 많다 이거지.
음, 음,
귀인이 옆에서 걷어주면은 그만큼 나눠줄 생각이에요.
음, 음,
근데 양띠는 그런 마음이 아니야. 그냥 앉아서 그냥 쪽 빼먹고 싶어. 그죠?
아, 음,
근데 어쨌든 말띠가 속아주잖아. 그래서 양띠에게 도움을 줘.
음, 음,
그래서 양띠가 올해 머리 아픈 것도 거반 정리가 되고 시시콜콜 따질 것도 없이 편안해.
음, 음, 음,
양반이야 올해는. 근데 양띠를 위해서 또 희생을 해야 할 일이 또 생긴다. 왜냐면 양띠들이 항상 이리와 놀게 그래. 왜냐면 지는 뚜렷한 것도 없으면서 뭐라도 이렇게 진짜 뭐가 있는 것처럼 말띠를 좀 구슬려.
음, 음,
그러면은 말띠는 거기에 또 황자병이 걸려가지고 또 이내면 좋고 저면 좋아?
음, 음,
그래, 그러면 내가 줄게.
아, 아, 아,
또 이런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 말띠들은 올해 양띠한테 귀인이 돼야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무조건 도와주게 돼 있고, 양띠는 고개를 까우뚱 까우뚱 하면 말띠는 정답을 바로 찾아서 자, 이거 먹고 살아 하고 주는 거야.
음,
그러니 양띠가 얼마나 좋아.
아, 좋네요.
양띠는 올해 되게 고급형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운이고, 생각보다도 더 이렇게 모든 게 잘 되고, 잔디라면 여기저기서 잔디가 막 이렇게 솟구치면서 나는 격이야.
음, 어,
근데 이 말띠를 만나게 되면 얼마나 더 많은 게 이루어질까. 예, 삽시간에 집을 만든다.
어,
삽시간에 말띠를 만나면. 왜? 말띠가 돈의 여유 좀 들다 보면은 쉽게 이렇게 투자를 하게 돼요.
음, 네.
괜찮죠? 그리고 악인을 만난다면 양띠는 닭띠?
닭띠.
양띠는 닭띠를 만나면 잘못하면 몰매를 맞아.
몰매요?
왜냐면 얘네들은 머리가, 닭띠들은 머리가 되게 좋아요.
음. 네.
그리고 맨날 이렇게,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회초리만 둘 생각만 해.
네.
근데 양띠들은 빈틈이 많기 때문에 이 닭이 가만 안 있는 거야.
네. 아, 빈틈 많지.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네들이 또 양띠를 그냥 보자기를 딱 싸가지고 일도 못하게 하고 그냥 혼내주고 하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양띠는 닭띠를 만나면 절대 안 됩니다.
음.
그냥 당하고 그만큼 대가를 당해야 돼요.
음.
근데 닭띠 또한 양띠를 만나면 서로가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좋지가 않아서 안 만나는 게 좋고, 닭띠들은 양띠를 만나면 내 맘대로요 하고 타협이 안 됩니다.
음. 타협이 안 된다.
타협이.
음.
그래서 양띠들도 타협이 안 된 사람 만나서 좋을 게 없습니다.
네.
그래서 서로가 극과 극이기 때문에 안 만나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말띠나 그냥 잔뜩 잡고 흔들어 대면 말띠들이 퍼대 또.
음. 음.
아유, 말띠들 그만 퍼대야 되는데 문제야. 그죠? <laughs> 생각보다 양띠들이 머리가 둔화될 것 같지만 굉장히 머리가 남보다 거의 2배만큼 크다고 보면 돼요.
네. 음. 어.
이게 아이큐가.
말띠는 언제 들어와요, 선생님?
말띠는 제가 봤을 때 소급적으로 해서 들어오긴 하는데 2월 달부터 들어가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쫙 한 7월 달까지.
음. 와우.
와우. 네.
닭띠는 언제 들어와요?
닭띠는 지금부터 대기 삼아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부터 조심해야 된다.
네, 많이, 많이 조심해야 돼요. 근데 닭띠들은 웬만해서 물리지도 않아.
음.
다 알아서 그냥 회초리만 들고 있다니까. 네 빈틈 내 빈틈 찾니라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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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